뭐, 뭐 얼굴에 비치죠? <laughs> 예지도 커피 한잔 해야지. 커피 마신다고 보냈다가 저한테 다 어른 됐다고. 저 어른이거든요. 커피 안 마시는 어른. <laughs> 제가 진짜 시럽을 넣을까 말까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. 아이스 아메리카노에 시럽을 넣어달라고 할까 말까 속으로 한 열 번 고민하다가 그냥 안 넣어야겠다 했는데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. 괜찮았어. 나 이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 코 점 어딨냐고요? 여기 있는데 보이죠? 여기 있어요. 예지 조카! 아, 저희 조카! 사진 보여주고 싶어요. 너무 이쁘거든요? 요즘 조카 보는 맛에 살고 있어요. 아, 너무 자랑하고 싶다. 애기 때 약간 되게 귀여운데 진짜 이제 막 태어난 느낌이 되게 있어가지고 사진 봤을 땐 되게 아, 진짜 작고 너무 귀엽다 이러는데 아, 지금은 예뻐요. 우리 조카 너무 예뻐. 아, 뭐 보여주지? 너무 예쁜 사진이 많다. 아, 귀여워. 말만두 같아. 너무 예쁘죠? 너무 예쁘지? 진짜 예쁘지? 너무 예뻐. 웃을 때가 너무 예뻐요. 저희 언니도 웃는 게 되게 예쁘단 말이에요. 형부도 웃는 게 되게 예쁘고. 그래서 그런지 너무 예뻐요. 근데 이게 확실히 그런 게 있나 봐요. 저는 아기 때 뭔가 아빠, 아빠 지인분 만나면 아빠 진짜 판박이다 이러고 엄마 지인분 만나면 엄마랑 똑같이 생겼다 이랬, 이랬어요. 근데 저는 사실 두 분, 엄마 아빠 둘 다 닮았잖아요. 이제 저는 어, 뭔가 딱 보고 그냥 판단하면 되지 않나 했는데 이게 약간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저희 언니가 어쨌든 애기 낳았잖아요. 그래서 저는 언니랑 너무 똑같이 생긴 것 같은 거예요. 언니 진짜 언니 많이 닮았는데? 이러니까 알고 보니까 형부 쪽에서도 형부 어렸을 때랑 진짜 똑같다고 그러시는 거예요. 약간 다 그런 이유가 있나 봐요. 저희 언니도 고모를 약간 닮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제 엄마 아빠가 아닌 가족을 닮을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언니 날 닮았을 수도 있어 이러면서 얘기를 했는데 언니가 웃기지 말라고 하더라고요. 나 지금 헬스장 가야 돼. 예지야 이따 보자. 사랑해. 가지 마. 가지 말라면 안 갈 수 있나 혹시? 가지 마. 아니야, 갔다 와. 갔다 오면 나는 없을 거야. <laughs> 여긴 없을 거야. 오늘의 티엠아이?
립 색깔. <laughs> 맨날 달라지긴 하는 거지만 오늘 제가 좋아하는 립 색깔을 발랐습니다. 오디션 볼 건데 꿀팁 같은 거 있으신가요? 저처럼 모자를 들고 가세요. 멘붕. 근데 그거 알아요? 멘붕 때 저 오디션 떨어졌다니까요? 멘붕 때는 떨어졌어요. 저 그 제시 선배님 센 언니 그거 주면서 들어왔다니까요? 제가 케이콘 한 날에 그때 아마 대기를 하고 있었는데 저 캐스팅해주신 언니께서 두 분이 계셔요. 언니께서 전주에 왔다고 연락을 주신 거예요. 그래서 아 언니 이러면서 그냥 아 전주 약간 어떤 일로 가셨냐 했는데 오디션 때문에 오셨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 진짜요? 이러면서 했는데 언니께서 말씀해주시는 거는 지금 뭔가 전주에서 오디션 보면 어린 친구들이 안녕하세요, 저는 ITZY 예지 선배님의 뒤를 이을 누구입니다 이렇게 인사를 한대요. 앞에 제 이름을 <laughs> 붙여서 인사를 해주신대요. 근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. 그러면서 뭔가 되게 신기한 거예요. 뭔가 그렇게 얘기하니까 제가 뭔가 진짜 무슨 자랑이라도 된 것처럼 이렇게 귀여운 거예요. 그러면서 뭔가 되게 신기한 거예요. 뭔가 그렇게 얘기하니까 제가 뭔가 진짜 무슨 자랑이라도 된 것처럼 이렇게 그런 느낌이 들어서 너무 감사하더라고요. 그 제가 얘기했잖아요. 그 키 작으신 언니 분께서는 저를 얼굴로 데리고 왔다고 하시긴 했는데 두 분의 생각이 다르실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언니 진짜 정말 솔직하게 얘기해주세요. 그러니까 그 언니께서는 제 얼굴 보고 데리고 오셨다고 했는데 언니는 저 어떤 거 보시고 데려오신 거예요? 라고 물어보니까 언니께서 나는 너 춤 보고 데려왔지? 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 역시 그래도 내 생각이 반은 맞았구나. 오늘 이렇게 맥락 없는 저의 브이를 봐주셔서 고맙고요. 그대들에게 저도 힘을 얻어갑니다. 고마워요. 안녕. 또 봐.